아, 제가 원래 맨날 토요일마다 나가서 술 먹는데 이번에 확실히 안 먹으니까 건강해지는 느낌. 이번 연도 들어서 토요일에 술 안 먹는 두 번 있었는데 이번 금토일 아예 한 번도 안 먹었네. 원래 오늘도 약속이 있었는데 취소했어. 귀찮냐 이렇게 사람 만나는 게. 아유. 덕후인가? 덕후네. 색깔이 씨, 졸라 비슷하네. 자홍, 자홍색이랑 분홍색. 일단 한시영님은 심시티가 사람이 아닌데 이거 뭐, 몸이 일단 열한 시엔 발탈이네. 모알링 투칼라 막는 영상이요? 그렇게 따로 저장 안 해놔가지고. 근데 뭐 토스 투칼라 초반 투칼라 초반 쓰리칼라 뭐 이런 거 보면 있을 거. 쇼츠에도 있고.
어, 잘 치면 나올 거예요. 많, 많을 거야. 근데 잘 찾아보면. 근데 제목에 따로 그 투칼라만 안 해놔서 가보시면 아마 있을 겁니다. 오늘 컨디션이면 보스 두 명 와도 막지. 못 깎아도 막지. 야, 형님 이거 링스한 개발렸는데? 아니 아니 운영형님 이거 뭐야? 컨디션 오늘 좋다고 칭찬해드리자면 어떻게 된 거야? 영상 두대상 가셨는데? 아, 못 봤다. 이건 내가 오더를 했어야 되는데. 성칸 하나 더 해보자 바로. 너무 아까운데. 아, 우리 오늘 더 잘하는 애들 많이 이겼는데 여기서 고꾸라지나 형님? 아, 성칸 하나 해놓으라고 그거 했어야 되는데 씨. 시 오더를 못했다. 열한 시 가야 되나 열두 시 가야 되나? 야, 근데 드라곤이 나오면서 포토가 되네. 뭐야? 아, 양포구나? 아, 아 색깔을 씨 잘못 봤네. 나 한시 생마린 찌르기 좋았는데? 그나마 좀 털어서 기회는 해놨다. 일곱 시 가서 와봐요. 어차피 못 이긴다. 어, 빨리 죽었어. 근데 이 판 조금 늦게 죽었으면 할만했을 것 같기도 하고, 한시가 생각보다는 잘하는데 심시티 이상하게 한 거 치고는. 어? 야, 잠깐 원포다? 아직? 이제 포토 되고 있거든? 잠깐만요. 여기 털면은 할만하죠? 양포 하나라. 어차피 못 이겨서 사포자기 러쉬로 간 건데 테란이 좀 잘해주고 있어. 그리고 아, 와벳에 스플래시 못 잡네.
어, 내꺼 형님 hi. 잘했어. 어, 테란 형 심시티가 멀, 멸망이라서 솔직히 잘하진 않고 기대한 것보다 잘한다. 어, 잠깐, 아, 잠깐만. 아, sorry sorry sorry. 아씨. 아, 야, 제가 이걸, 이걸 풀어야 되는데 지금 나 지금 정신이 나갔나? <laughs> 팀원 동맹을 풀어가지고 하고 그냥 마일로 할게. 커세어 하려 했는데 자, 마일이 나을 것 같아. 테란 형님이 팔천사백 승 만패인데 잘해주고 있습니다. 어, 망월제리 반갑습니다. 너가 망월지르니?
아, 운동하는 여자 만난다고 하니? 애초에 운동이든 뭐든 여자를 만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형님? 이러면 셔틀 급해져가지고 일로 날라갈 것 같은데. 빙고! 나는 너의 머릿속에 들어가서 스타를 한단 말이지. 별로 올 줄 알았어 임마. 수많은 세상들. 저그가 잘하네. 저그가. 운우현님이 저, 저그가 패작이네. 운우현이 링싸움 개발린 이유가 있네. 저그가 잘하네. 운우현이 잘못이 아닙니다. 제가 이제 원성큰 지으라 오더를 했어야 되는데 저그가 패가 많길래 오더를 안 했는데 저그가 뭔가 예, 성큰 하나 하셨어야 될 것 같습니다. 팔 하는 거 보니까 잘하네. 열한 시가 잘하네.
안 됐다. 마일 가가지고 핑 줘야겠다. 어, 지지 치고 나가네요, 상대. 음. 패배를 인정한다는 소리죠, 지지는. 빡종이 아니고. 야, 너 패, 뭐야, 패아이디야, 형님? 그 와중에? 그냥 승아이디에도 비슷할 것 같은데, 전적은? 왜 패작이야? 뭐야. 아, 에이피엠 팔십이네. 그러니까 팔, 팔십 치고 존나 잘했네. 팔십이 영호로 인정하겠습니다. 왜냐면 어웨이로 혼자 하는데 패가 많은데 에이피엠 팔십 치고 많이 잘하셨거든요. 지금 우리 파랑님. 예, 에이피엠 저티어 일 티어 이영호로 임명 드리겠습니다. 우리 파랑님. 예. 많이 잘했어요. 에이피엠 팔십인데. 이영대님. 예. 영대씨 잘했어요. 이 정도면 저티어 이영호예요.